네, 분모를 보시면 일반항이 지금 일반항이 1 플러스 땡땡땡 n분의 1이 일반항이잖아요. 이 급수의 일반항은 이거고요. 이 수열의 급수를 구하는 건데 그러면 분모를 먼저 간단하게 정리를 해봅시다. 그럼 1 더하기 n은 1부터 n까지 합은 2분의 n, n 플러스 1이죠. 그러니까 이 항을 일반항 an이라고 친다면 an은 2분의 n, n 플러스 1분의 1이죠. 그래서 n, n 플러스 1분의 2가 되겠죠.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시그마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n, n 플러스 1분의 2가 되는 거죠. 자, 급수는 어떻게 구하죠? 네, 맞습니다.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먼저 부분합을 구하죠. 부분합을 구해봅시다. 부분합은 어떻게 구하죠? Sn은 자, 얘 그 전에 얘를 좀 정리할 필요가 있겠네요. 그쵸? 이거 아무래도 부분분수로 나누란 얘기 같죠? 얘 나눠보면 n분의 1과 n 플러스 1분의 1이 되고요. 이 빼주면 올라가면 1이 돼서 2가 필요 없겠네요. 그럼 앞에 2를 이렇게 써줄게요. 자, 그러면 부분합을 구해봅시다. 부분합은 자, 2가 공통으로 다 있다는 걸 알고요. 2가 다 있고요. 그리고 첫 번째 n에다 1 넣으면 1분의 1 빼기 2분의 1. 두 번째는 2분의 1 빼기 3분의 1. 그래서 n번째는 n분의 1 빼기 n 플러스 1분의 1이죠. 자, 이 중에 대각선으로 쭉쭉쭉 지워지고 남는 건 2에 1 빼기 n 플러스 1분의 1이죠. 여기서 네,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결국 이 급수는 부분합의 극한이고요. 이 부분합은 지금 구한 것처럼 2에 1 빼기 n 플러스 1분의 1이라는 걸 알고 여기서 n이 무한히 커질 때 n 플러스 1분의 1은 0으로 수렴하니까 이 급수의 합은 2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